맞아, 그렇게 우산 쓰는 거야. 우와, 우리 주아 우산 생겼어요. 우리 주아 우산 너무 귀엽다. 아기상어 우산 귀여워. 주아야, 그렇게 내리면 비 맞아. 이렇게 쓰는 거야. 하늘에서 비 내리지. 비 안 맞게 우산 쓰는 거야. 어, 그렇게 써, 주아야. 이렇게 써. 써. <laughs> 자, 이렇게 써봐. 이렇게 우산 쓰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딱 쓰는 거야. 응, 그렇게 쓰는 거야. 맞아, 맞아. 그렇게. <laughs> 응? 오빠? 아, 잘 쓴다. 귀여워.